건강하시고 우리 모두의 가정과 직장에 우리 대한노 축하떡 자르기는 전라남도연합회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신년 인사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도의회 의장 서동욱입니다. 올 한 해 계묘년 새해 밝았는데 건강하시고 어, 소원하신 모든 일들 성취하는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뭐 돌이켜보면은 이 자리에 계신 어르신들이 어, 일제 치하부터 육이오 동란을 겪으면서 어, 지금의 대한민국, 지금의 전남이 있게끔 어, 우리 시대 최고의 어, 노인 복지는 결국에는 건강과 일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그리고 경로당도 그동안 삼 년 동안 뭐 열고 닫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경로당에도 어르신들이 어, 뭐 일주일에 한두 번은 그래도 어, 생활체육이나 어, 뭐 노래나 이런 또 취미 프로그램들이 좀 공급이 되는 경로당의 실질적인 운영들을 좀 도우는 이런 또 방안들이 좀 연구가 돼야 되겠다. 그리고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다 보-, 보시니까 요즘에는 뭐 파크골프, 어, 이런 어떤 체육 인프라 이런 또 확충에 대한 관심도 좀 주시고 있는데, 다시 한번 오늘 신년 인사에 축하드리고 새해도 내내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축하떡 자르기는 하나, 둘, 셋 구호에 맞춰서.